Sepse Perëndia e deshi aq botën sa dha Birin e tij të vetëmlindur, që kushdo që beson në të të mos humbasë, po të ketë jetë të përjetshme.
Gjoni Që kushdo që beson në të të mos humbasë, por të ketë jetë të përjetshme.
Gjoni 3.
Gjoni 3:16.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들이 알아서 요절 외우고 암송하고 그러면서 예수 얘기하면 또 이렇게 하지만 가랑비 어쩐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변화된 게 보이거든요.
알바니아 아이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선교사가 있다. 그는 다음 세대를 꿈꾸는 주준성 선교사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주준성 선교사는 가족 예배로 주일 아침을 시작한다.
그거 한서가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주세요.
그럼 이제 12개 엄마 하나 넣으면 돼.
개척한 지 6개월이 된 라크나스 은혜교회는 30명이 넘는 아이들이 교회로 나오고 있다.
내려오라 사비에체 아예요. 그래. 아, 무시 그래. 한서 빡 뭐 목을. 한서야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이름이 아니. 파푸니 빡 파푸니 빡 시콤노키 저지또 매야 쇼피 오 B J K K K Love Jesus, Love Jesus.
교회가 있는 라크나스 지역은 알바니아 수도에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청소년과 아이들이 많다.
니, 주, 네. 자, 할래. 바라봐.
지금도 아이들 보면 천방지축이고 나는 무슬림이다, 나한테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라, 때로는 돌 던지고, 이 중에 몇몇 아이들은 사역자가 되고 주님의 사람이 되겠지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주 선교사의 자녀 한이와 한결이는 도움의 손이 필요한 개척교회에 큰 힘이 되고 있다. 귀여움 담당 한서도 빠질 수 없다.
네가 알바니아 아빠.
그래, 뭐가, 이요, 뭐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알바니.
알바니아, 알바니아.
알바니.
알바니아로 가는 거야. 비행기 타고 휘웅
귀여운.
너무 많이 갔어.
가자. 우, 어디 뒀었어? 우리 어디 왔어?
알바니아 교회.
알바니아 많이 좋아?
네!
아, 그래. 한서도 알바니아 좋구나.
네!
로마서 15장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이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그 일루리곤이 현재 알바니아입니다.
알바니아 사람들은 500년 동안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식민지로 50년 동안 공산주의 정권 하에서 억압을 많이 받았다. 1991년에 개방의 문을 연 알바니아는 빠르게 변하고 있다. 지금 알바니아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다시 전할 전도자의 발걸음을 필요로 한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그때는 막연한 찬양집에서 부르심에 손을 들고 일어났고,
청년 주준성은 선교 한국을 만나게 된다.
94년 대회 때는 헌신했죠. 헌신자 카드에 사인을 하고 선교지를 가겠다는 마음을 다짐을 했고, 끝나자마자 바로 선교단체에 조인해서 9월 달부터 GMP에 들어서 바로 훈련을 받았죠.
2002년 그는 20대 나이에 알바니아 땅을 밟게 된다. 아내 강은경 선교사, 태어난 지 100일 된 한이, 한둘이 지난 한결이와 함께한 주 선교사는 알바니아에서 선교사들과 함께 팀 사역을 하고 있고 6개월 전 라크나스 지역에 교회를 개척하였다.
직접 만든 의자인데 한 6개월 사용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많이 움직여서 좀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라크나스 은혜교회는 가정집을 수리하여 사용하였고 교회에서 사용할 의자, 강대상, 십자가 등의 물건은 가족들과 함께 2달 동안 만들었다. 라크나스 지역은 닭을 키우기 위해 왔다. 자연농법 양계 기술을 현지 목회자에게 전수하여 자립을 돕고 재정을 지원하기 위해서다. 닭을 키우다 보니 이웃과 친해지게 되었고 라크나스 지역에 교회가 필요함을 알게 되었다.
지금처럼 저처럼 이렇게 작업복 입고 닭똥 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이들이 볼 때는 허드렛 일 같고, 아, 우리랑 비슷한 사람들이구나. 도리어 현지인들한테 좀 더 가까워지게 되고, 제가 여기서 나오는 계란, 또 여기서 나오는 닭똥들, 현지 마을에 있는 이 농촌 지역에 있는 사람들 퍼가가러 와서 막 퍼가거든요. 가져가면 고맙다고 자기네 밭에서 나온 딸기, 상추 저희를 또 갖다 줘요. 그렇게 친해지면서, 여기가 이슬람이 강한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내려와서 정착한 지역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시작할 때 좋게 좋게 받아주는 게 지난 2, 3년 동안 양계하면서 다져왔던 그런 관계였던 것 같아요.
600마리가 넘는 닭을 키웠지만 지금은 함께 사역하던 선교사가 운영하고 주 선교사는 개척한 은혜교회 사역에 더욱더 힘을 쏟고 있다.
저는 솔직히 교회 개척에 대한 마음이 없었어요. 솔직한 말로. 알바니아 처음 올 때 저는 팀사를 하겠다 왔고, 교회 개척 아무나 하는 것이 전 아니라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13년, 14년을 지내왔는데 하나님께서 코너에 몰으셨던 것 같아요.
오늘은 김밥을 만드는 날이다. 교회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기 위해 매주 만든다.
하던 가락으로 아내가 다 하는 거지 뭐. 옆에서 배운 거죠.
나한테 배웠잖아.
아내한테 배웠지 뭐. 아내한테 배웠지 뭐.
저한테 배웠어요.
정성스럽게 만든 김밥은 선교사 자녀학교의 주 1회 급식을 통해 판매된다. 수입 전액은 장학금으로 사용한다.
선교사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시간을 내가지고 땀 흘려서 이렇게 장학금 돈 번 거를 너희들 장학금 준다 이렇게 하니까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감동하고 고마워하고.
라크나스에서 1시간 거리인 두러스로 가는 길. 이곳에 있는 선교단체에서 도움을 요청하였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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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예, 잘
세,
Edhe ajo është nga Tirana.
그래, 유고. <laughs> Ndonjëherë kam punuar si gazetari, edhe ndonjëherë kam punuar diçka.
심지어.
어제는 김밥집 아저씨, 오늘은 사진 촬영 기사다. 주준성 선교사는 문서 출판 디자인, 사진 촬영, 방송 리포터 등 알바니아에서 다양한 지원 사역을 하고 있다.
스포츠 활동을 통하여 세계 각국의 복음 선교에 선교사들의 연합과 섬김을 통하여 더 많은 주일들이 가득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알바니아에 계시는 분들이 거의 다 선교사님들이셔서 같이 모여서 교제하고 사역을 할 때나 저희가 무엇인가를 요청했을 때에 또 흔쾌히 수락해 주시고 같이 할 수 있는, 동역할 수 있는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서.
GMP 알바니아 선교사들이 알바니아 수해 지역 지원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다.
이제 주로 푸시크루아 쪽에 굉장히 피해가 많고 푸시크루아 쪽에 있는 목회자 중 한 선교사 중 한 명이 request를 또 보냈어요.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어떻게 더 효율적인 선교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서로 나누며 또 소통하는.
함께함으로 해서 너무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선교사님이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이라는 마음으로 늘 함께한다. 오랜만에 반가운 친구를 만났다.
제가 선교사였지만 알바니아도 가르쳐주고 같이 지냈던 형제 같은 저 친구 같은 그런 란디라고 알바니아에서 유명한 가수입니다.
아, 그래요?
네.
란디는 가수이자 현지인 찬양 사역자로 주준성 선교사의 동역자다.
Një nga gjërat që kam mësuar prej teje, Xhuni, ka qenë fakti që ti nuk flisje shumë, por bëje shumë. Edhe merrje çdo gjë përsipër. Besoj që kjo do jetë një gjë që unë nuk do ta harroj, edhe dua të të falenderoj nga zemra për këtë, me të vërtetë, sepse është një gjë që unë e ruaj në memorien time dhe në kujtesën time.
Ajo është shumë e bukur në fakt.
다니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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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Ai ngjan babit dhe nga zëri.
BT 차 클래스
Tani është në klasën e 6.
6?
6. Po.
Është 11 e gjysmë.
란디는 어릴 때 선교사를 통해 복음을 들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었다.
Unë dhe Bena jemi njohur në kishë. Unë jam i bekuar që kam një bashkëshorte të krishterë dhe qëllimi i vajtjes tonë në kishë ishte t'i shërbejmë Perëndisë, t'i shërbejmë njëri tjetrit.
알바니아는 91년 전까지는 닫혀 있었던 공산주의였기 때문에 아무도 예수에 대해서 몰랐던 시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선교사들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이들이 믿으면서 생겼던 그 공동체가 믿음의 1세대거든요. 그 아이들이 자라서 결혼하고 낳은 다음 세대가 그 가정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바로 믿음의 2세대가 된 거죠. 그것을 이제 꿈꾸는 거죠.
주 선교사는 라크나스 지역에도 아이들이 자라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예수님을 믿는 다음 세대가 자라길 바란다. 교회에서 음악 수업을 하는 날이다.
Jo, këto. Jo, vetëm djathtas, sepse kjo është.
Po, vetëm
그런데 피아노 소리가 없다.
전기하고 지금 다 끊겨가지고 소리 없이 <laughs> 전기 없이 피아노만 연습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밖에 안 해서 이제 자꾸 자꾸 연습 안 해주면 애들이 이제 피아노를 다 까먹어서 네, 자주자주 해줘야 됩니다.
피아노 수업은 한결이가 진행한다. 강은경 선교사는 보조하는 역할이다.
준비, 준비. Kjo a pëlqen këtë pianoja?
Po. <laughs> Më pëlqej se dua ta mësoj.
아이들은 피아노 수업이 있어 즐겁다.
1년, 2년 후가 되면 대학을 들어가게 되면 떠날지 모르는데 그 전까지 엄마 아빠가 이 섬기는 교회 아이들에서 무언가라도 하다가 가고 싶다고 피아노 가르쳐주고 영어 레슨 하겠다 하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 주선교사는 아이들을 만난다는 기쁨과 하나님께서 아이들에게 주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
날씨가 그래도 좀 맑아지네.
날씨가 맑아져야지.
Fara ose mësimi mirë, ose feja tjetër, ne nuk mund të shkojmë në parajsë. Që kushi do pranuan bijtë e Perëndisë? Kush është bijtë e Perëndisë? Jezusi. Jezusi ju keni pranuar, atëherë ne mund të shkojmë në parajsë. 내가 이 땅을 떠난다 해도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만드실 것에 대한 기대가 있는 거죠. 이슬람의 땅, 보이지 않는 땅이라고 말을 하지만 그런 누군가 씨를 뿌렸을 때 앞으로 다음 세대가 갔을 때 이것이 좀 더 복음의 땅으로 변하지 않을까.
주준성 선교사는 오늘도 이곳에 복음의 씨앗을 뿌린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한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알바니아의 다음 세대를 꿈꾸며.